근데 둘이 bottom 가면 안 될 것 같아. 그냥 없, 그냥 없는데? 아, 아니 근데 제 소년가장이가 입국 다시예요. 왜 그래? 아니 그냥 솔직히 김명희한테 개 닦였어요 미드가.
뭐. 아 근데 방금 방 근데 진심이었어?
방금 판? 어, 나 개진심이었는데?
그냥 한 판 에필로그 답답해서 하는 거 아니었어?
아닌데?
진심으로 한 거지. 라디스 오빠 시간 없는데.
나 팀 없는데? 아니 잠깐만, 아니 딴 마인드로 했다고? 이건 좀 섭한데?
아니
알았어, 고생해라.
아니 나 근데 너 의견도 궁금하다니까?
흑인
나는 내가 미적지근하다 말했는데 너는 너 나랑 하는 거 좋음? 김영아? 나는 근데 그런 느낌을 좀 받거든?
하고 싶긴 해.
별로 이렇게 막 굳이 같이 하고 싶다는 느낌까지 들진 않는데 너무 이게 떠밀려서 픽스하는 느낌이면은 내가 느끼는 게 그래.
씨발 해체해 그럼. 꺼져 다 꺼져. 다시 잔다 혼자.
아니 진짜 너무하네 씨발 진짜.
다 꺼져.
와 너무하네.
오에스.
카오스요, 카오스.
아, 카오스.
네.
병현님, 병현님, 저 일단 벌레처럼 취급해달라 했잖아요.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병현님 누구시냐면 챌린저 정글이고 에스엘 우승자 출신. 근데 멸망전은 처음이셔가지고 그러니까 저 티어 구조를 잘 모르신다고 해서 내가 어저께 나탈리 영상 한번 좀 보고 와달라. 핵이랑 같이 한 거. 그런 식으로 하면 된다 해서 벌레 취급해달라 그랬거든. 자, 해주세요 병현님. 해보세요.
네? 벌레 취급이요?
네.
아, 근데 좀 친해지고 할게요, 벌레 취급. 초면에 좀 그러니까 공일 년생입니다.
몇 살이세요? 애기구나. 근데 롤에서는 그 잘하는 사람이 언니고 오빠고 형인 거 알지 병현아.
예, 예.
반말해.
해기 누나라고 부를게요.
어, 반말해봐 지금. 부를게 요 하지 말고.
해기야? 라고 할까요?
아니 해기야가 아니고 바, 할까 요가 아니고 해기 누나 이렇게 할까 이렇게 해야지. 뭐 해기야 하고 할까요 이러면 어떡해.
천천히 하겠습니다.
아니 반말을 하야 지금 그렇게 하면 안 된다니까. 나 벌레 취급해야 된다니까. 너 나를 이용해 먹어야 된다니까.
해기야? 라고 할게요. 그럼 해기야.
아니 해기 누나를 한다면 반말 반말을 쓰라고.
아, 그러게. 해기,
매니저님 그 채팅창에 디마 니 자리 여기야 강퇴 좀 해주세요. 아 체금 좀 시켜주세요.
<clears throat>
이름 먼저 찍자.
네. 푸시 밀게요.
응? 아, 바로
아,
까비.
다이브 할만한데? 한번 가볼까?
어 하자 하자 하자.
오케이, 가자, 가자.
이 라인 밀면서 할게. 비 빠졌다.
어, 타워 먼저 해줄래?
어 내가 먼저 붙을게.
앞으로 가서 지금 끝난 중에
아,
네.
저 못 때리나, 이거? 다 빼봐서 천천히 하자.
어 뺄게 뺄게 뺄게.
가자, 가자. 내가 마무리할게.
어 나이스. 이 라인까지 밀자.
어, 이러면,
야 병아 너 경험치랑 씨에스 먹어도 돼.
어, 먹어, 먹어.
이런 거 이기적으로 해도 돼.
근데 어차피 오공 밑에라 혼자 밀어도 되긴 해, 이거.
어
오케이.
극한으로 이기적으로 해야 돼. 뭔 말해?
어, 어, 어. 이거 다이브 치면 맛있긴 한데, 한 번 더 치면.
<clears throat> 미드도 위에도 집이라 나도 이거 밀고 올려줄게.
어 일단 유충 한번 해보고 내가 피관리 깎아둘 테니까 해봐. 피 깎아둘 테니까 유충 먼저 해봐.
어, 피, 피 깎으면 될게.
어 내가 먼저 때릴까?
깎으면 돼. 어, 어,
그럼 너 오면 때릴게.
어. 어, 방어 좀. 아니, 오, 가자, 가자.
얘, 얘 먼저.
때려, 때려, 때려.
나이스.
하나 더. 봐봐요, 봐봐요.
그렇지.
나이스. 한 번 더, 한 번 더.
아, 아,
오공 노플 일단. 이 안 돌면 하지 말고 이 돌면 한 번만 쓰고 끝.
병현이는 내가 받은 만큼 해줄게. 기다려.
해야 돼.
아, 이거, 흉아.
좋았다, 이거.
버려야 돼, 버려야 돼, 누나 버려야 돼.
버리세요, 버리세요.
응? 일단 살아봐.
어, 살았는데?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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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봐봐, 언니?
잡냐, 잡냐?
해 타줘?
아우, 아깝다. 저 갈, 갈게요.
해 타줘? 아, 이거 맛있겠다 이거.
어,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오오오, 보여주나 효님?
갈게요, 저.
보여주나?
잡았다, 잡았다.
가세요, 가세요.
오?
저 집 가도 되죠?
어, 어, 잡았어, 잡았어.
야, 제 효님! 난 봤다. 그녀의 kiting을.
아니, 우리 bottom 괜찮은데?
소문보다 바꾸면.
좋은데!
알리 노플이야?
얘 특포 안 떴거든? 그냥 물어도 돼, 이제.
물어요?
어, 물어, 물어.
물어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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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어대.
아니, 너, 너무 세게 물었는데?
야, 여기 텔 탔다.
아, 텔, 텔, 텔부터 보자, 텔.
텔 탄 거 볼래? 내가 여기 속박해놓을게.
이거 오로라야, 오로라. 오로라부터.
와드 좀, 와드 좀. 와드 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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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와도 돼요, 와도.
한번 뺐다 보자.
천천히 봐봐, 천천히.
나 데려갔다.
여기, 여기, 모델부터 봐주자.
여기부터 보자.
어?
얘 모대 여기. 여기, 여기. 노공이야. 알리 노플이고.
오공, 오공, 오공.
어, 알리 노플이고.
알았어. 알리 보자, 알리.
이거 봐봐. 알리, 알리.
알리 노플.
나 음파 일 초.
나 top 갈게.
못 잡, 못 잡을 것 같긴 한데.
나 큐 이 초?
아니, 누나 집 갔다 갔던가. 집 갔다 갔던가.
아, 내, 나에게 누나가 누군지 얘기해줘, 기명아.
어? 아, 헷갈리긴 한다.
그니까.
나 텔 없어서 그냥 top라인 미드하고 내려갈래.
이거 타고 빨리, 빨리.
아, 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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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우리 내려가줄게.
어, 빠질게. 뺄 빠질게.
아니야, 아니야, 타워 지금 미드 타워.
타워, 타워, 타워.
이거 레오나 그냥 공 박아서 공, 큐 한 빼도 돼.
아, 죽겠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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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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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바로 써, 바로 써.
어, 잠깐만요.
공 한 번 그냥 박아도 돼.
위에는 까비.
나이스! 나 근데 캐리 써가지고 괜찮아.
아, 죽었다.
아, 괜찮아. 진짜 괜찮아.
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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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원딜이랑 교환이라.
레오나 이쪽 와서 막아볼래요?
근데 칼부
오라, 그냥 이거, 이런 거 걸어도 돼, 막.
아이고. 아, 잘못했.
텔 썼다, 텔.
텔 썼다, 텔 썼다. 도도 잡아봐.
야, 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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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리.
뺐다 봐봐, 뺐다.
바로 노궁. 야, 오공, 오공.
모대, 모대, 모대.
오늘 데려왔고. 됐나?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빼, 빼면서 보자.
누나, 나오면은 다 있다?
해보자, 해보자.
아, 아.
천천히 봐봐, 천천히 봐봐. 여기, 여기, 짜, 좁은 게 써봐. 여기 좁은 게 큐 박, 큐, 어, 좁은 게 쓰면 이겨. 좁은 게 쓰면. 빼면, 빼면서, 빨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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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면서.
빨리 좀 이거 그냥 빼도 돼.
좁은 게 쓰면 이겨, 좁은 게 쓰면. 알리 노출. 빨면서, 빨면서. 어, 이거, 이거, 큐에이, 큐에이 잘 이용해봐.
어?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가볼래? 가볼래?
그렇지. 나 미드 감.
예.
나이스!
어?
라인이사.
내가 bottom 갈까?
병원아! 병원아, 존나 섹시하다, 그냥.
아?
아, 개멋있네.
감사합니다.
역시, 우리 정글. 나이스!
Nice, good.
이게 왜 이렇게 쉬워?
우리 나이, 우리 팀! 효디버님! 와, 김영희도! 아, 우리 서포터 나이스!
근데 이, 이번 판은 김영희가 미드 간 이유가 뭐야?
내가 막pick이라서 편한데 가는 거야.
아.
근데 앞으로 병원아 피 만약에 픽스가 되면은 앞으로 이런 구조가 나올 수가 있어.
예.
왜냐면 내가 top mid인데 우리가 저 티어잖아. 그 탱, 탱챔이 겹쳐가지고 밴당하거나 막히면은 미드로 김영이 설 수 있는 상황이 있을 수도 있어.
예.
맞아.
그러니까 미드가 김영희가 서니까 편하네, 요충 싸움이.
네, 지금 근데 지금 bottom challenger가 쓰레기야. 그 라인 구조 바뀌어가지고 못 뚫어.
맞아.
기도하면서 데이터도 쌓이는 거지.
음, 말 안 된다 김영이.
조만간 거의 미드 갈 거야.
아휴, 저라데시 오빠 피드백 들어간다 또. 어? 어, 또 김찔 타, 저 티어 탓 하겠지. 전화님, 김찔님.
언제 정도인 것 같아?
뭘 떨게요, 여러분들.
가봐.
위로, 위로 들어왔나?
더 가나요?
가봐 가봐. 노틸 가봐.
핑 찍어줘야 될 것 같은데 어디로 갈지.
오케이. 그러면 그냥 이제 렌즈 아니라서 와드하고 빼.
그럼 뭐 안 가도 돼, 안 가도 돼.
응?
여기 와드 바로
상대도 칼부시야 칼.
아, 물씨 필요해?
어, 맞다, 맞다, 맞다.
아니 아니 필요 없어. 들어왔다 들어왔다.
나 이거
지금 살만한데?
나 갈 수 있어.
죽을, 아니, 안 죽을, 안 죽을 수 있을 것 같다.
나만 갈 수 있어 일단.
이러고 나 그냥 포켓 탈게.
깎을
어. 줘야 되나?
아, 내려간다. 뭐야, 왜 찍었어?
뺐.
네.
아리 일렙네요.
나이스.
어, 죽었네?
나이스.
예.
플?
아우.
아, 가자 가자.
썸버드 썸버드 돼. 밑에, 밑에 쪽 갈래?
어 여기 봐줄래? 얘 노플이긴 한데.
나 이, 삼 초? 이 초? 위에
한쪽 한쪽 들어 한쪽.
근데 각은 괜찮아, 각은 괜찮아. 와봐 와봐 와봐. 여기 위에 봐줘, 위에 봐줘.
앞에 봐 앞에. 케인한테 빨리면 안 돼?
케인 케인 노플, 케인 노플, 케인 노플.
케인 노플이야. 케인 못 때리나? 미포, 미포?
아, 나 보, 플래시를 썼는데 어떻게 했네?
미포 노플?
다 노플이긴 한데.
되나?
음, 못할 것 같은데요?
뭔데?
나이스!
나이스, 김영아!
나이스.
나이스, 우리
네.
좋은데?
팀.
어. 나만 테리고.
응. 이거 끌어야 돼.
나 케인 붙을게. 나 공 있어.
끌어 끌어 끌어.
어, 해봐, 해봐, 해봐.
어?
미포 붙었다!
아,
물어 물어 물어.
미드에.
해봐.
위에 마오 내려온다.
약간
나 텔 탈게 그냥.
어, 텔 탈게.
약간 죽네. 아, 사일 사일 그래 안 돼?
그랩 일 초.
사이번, 사이번드 볼게요.
그랩 일 초.
사일 죽은 듯?
이거 이거 봐봐 봐봐 누나 누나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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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아, 보자 보자 보자. 가봐 가봐 가봐. 슬로우 묻었다.
그랩, 그랩 사 초요.
끝까지 가봐 끝까지 가봐.
알죠? 노플? 마오 노플?
Q 한번 되고 Q 한번 돼.
더블유 초, 더블유 초, 더블유 초, 더블유 초. 오케이, 여기까지
안돼
안돼 안돼.
할게.
안돼 안돼.
야, 미드 라인 내려. 나 집 갔다.
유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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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드.
플래시 이가 안 됐다.
야, 썰에 쳤는데?
에데이.
야, 제제!
아, 수고하셨습니다.
뭐야?
수고하셨습니다. <clears throat>
아.
아니, 왜 한 시간도 안 돼서 두 판 끝났는데?
그니까!
첫판 십일 분 서렌이잖아.
이번 판은 십일 분 서렌인데?
뭐야?
여기 지금 팀 폭파된 것 같아.
아, 둘 다 십일 분 십오 분인데 서렌이 뭐야?
<laughs>
아, 잠깐만, 해체할 것 같은데?
해체씨 보고 가자, 이거.
<laughs> 아, 근데 한 판 더 하자 할 수도 있어.
여기가 투코어에.
아직 몰라.
오케이.
아, 라칸 하면 안 되겠다.
라칸은 좀 아쉽긴 하시네.
병원아,
아, 너무.
예?
너 존나 잘한다.
잘할 수밖에 없는데 이 팀 정글이?
그치, 우리 효- 미드 효딤, 원딜, 김영, 그리고 top에 나 타, 타업복의 기장인다.
그러니까 다 잘한다.
네 명이 있으니까.
그러니까 이제 효딤하고 김영이 뭉치면은 라인 swap되면서 시너지가 나듯이 나랑 병현이랑 뭉치면은 병현이가 클 수 있는 시너지가 나는 거야. 또 가산점으로. 그걸 이제 저 tier top이 해줄 수 있냐? 그게 안 된다는 거지. 나 말고는. 이 구...
야 핵이야.
네.
너 열 시 팀이랑 열두 시 팀 되게 서운하겠다.
아니 감독님 좀 나가주세요!
아니요. 아니 그니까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스크린 되게 서운할 것 같아가지고.
자꾸 저를 좀 내버려주세요. 아니 내버려주세요. 제발 좀. 저 진짜 그냥 사회에서 박리시키려고 하세요 지금?
아니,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듣다가 혹시나 그럴까봐 걱정돼서.
아니 감독님 저 진짜 벼랑 끝으로 내몰지 말아주세요.
아니 연락 그냥 너 효딤이랑 김영희도 버려지면 너 이거 열 시도 어?
감독님! 제발 저 좀 살려주세요. 그만 얘기해주세요.
알았어.
상호님, 상호님.
나가볼게. 어, 네, 김영님.
어차피 제가 일 순위가 아니세요.
뭐야.
애기는 보니까 김영희까지는 깐부도 자기가 이제 아쉽고 효딤까지 무조건 있어야 깐부를 자꾸 까하고 여기.
그러니까 그러니까요.
아니. 아니, 그러니까 구, 아니 상훈이.
상호님도 느끼신 거죠?
아니 구조가 김영이든 어떤 원딜이든 같이 하려면 효딤 언니가 없으면 안 된다고 이 구조가. 그래서 효딤 언니가 필요하다 하는 거지 심볼처럼.
아 그럼 저 제가 아니어도 그 하브나 뭐
아니 근데 김영희가 아니면 안 돼 또. 왠지 알아? 김영희는 효딤 언니랑 시너지가 가산점이 말이 안 되니까.
와.
저 아니고 다른 채런디 써도 되는 거잖아요.
김영아 왜 또 서운하게 얘기하냐 진짜. 지금 누나가 지금 너를 위해서 얼마나 지금 좋은 팀과 좋은 이 병원 씨 불러와가지고 하고 우리 세드 씨 불러와서 보석 찾고 이랬는데 너 이렇게 서운하게 얘기할 거야 내가 지금?
야, 병현아 너 잘한다.
저 그렇
병현이는 말 안 됩니다 상호님.
어.
보석이에요.
상호님 돼요? 병원이랑?
어, 현재 상황이 좀 빡센데 제가 이제 성장 스토리 좀 반올림 중이라 가지고 제가 진짜 성장해가지고 저 다 부수고 다닐 거예요.
아 반올림 반올림
그냥 본선 들어가가지고.
보여주시는 거죠?
아 그럼요. 다이기님도 파이또.
화이팅 선배님. 아 저 악마 같은 사람.
상호님 말에 틀린 말 하나 없다.
아니 가봐 들어봐 김영아. 우리 팀이 우승할 거 분명히 보이니까 이 팀 만들어지면 안 된다 해가지고 들어와서 이간질하는 거야. 안 보여 지금?
저희 팀 우승할 것 같은데 그러면 왜 스크림?
아니 너 열두 시야 우리 언니랑 한다며. 왜 나만 나쁜 사람 만들어?
저 해기님이 안 돼서 급하게 잡았습니다.
자,
해기님이 여덟 시랑 두 시밖에 안 된다고 하셔가지고 저는 열 시도 없고.
야 나도 너가 이렇게 터져가지고 나한테 올 줄 알았어? 나 그거 모르고 스크린 다 잡은 거야 김영아.
아니 뭐 일단 이따가 얘기 다시 하시죠. 이제 열 시라서 다음 팀 스크림 하러 가야 되잖아요, 다들.
오케이.
형 라드님.
아 제제이.
지지.
라드님.
와, 진 이렇게 시팅하라는 사만 사천 받고 져야 돼? 존나 기울어졌다 이거. 아, 아니 근데 쟤 소년가장이가 입국 다시예요.
진짜?
왜 그래?
음. 아이 뭐
저 입국도 아니었는데요, 이 판?
아니 그냥 솔직히 김명희한테 개 닦였어요 미드가. 근데 미드가 주도권 꽉 계속 잡고 있으면 괜찮아.
김영아 수고했어. 잘 놀다 왔어. 카페 타입이잖아 이거.
기타 봤어?
우리 top? 누구세요?
어, 저 라데신 오빠인데요.
그러니까?
아 아저씨 오빠 무슨 일이야.
어?
네, 서른두 살.
어 근데 오빠
오빠야.
안돼.
미안한데 두 시 스크린 분들 기다리고 계셔가지고 가봐야 될 것 같아.
아 맞네.
나는?
어 초대 주셔가지고.
분위기가 너무.
아니 씨발 나는요.
아예 피르고가 입단 테스트를 보기로 해서. 어.
그러면 저 일 경기 이 경기 에필 저라데 한 판씩 가시죠.
아니 라드님 두 경기 한 경기를 달라는 거잖아요.
네?
삼 일 동안 김영이랑 하고 싶어서 기다렸어요.
와 에필 고생 많이
저는 오늘 하려고
예.
했다.
최기명이랑 지금 몇 번을 팀 합을 맞춘 줄 아세요?
무슨 소리예요?
이번 멸망전을 위해서 나 저 새끼랑 오 년 맞췄어요.
아.
죄송한데 저 오 년짜리 저는 프로젝트예요.
에헤.
아니 야 그냥 얘기를 해. 어떻게 할 건데. 나 그럼 팀 그냥 다른 데 짠다.
아 근데 방금 방 근데 진심이었어?
방금 판? 어, 나 개진심이었는데?
그냥 한 판 에필로그 답답해서 하는 거 아니었어?
아닌데? 나 팀 없는데?
인시 오빠 시간 없는데.
아니 잠깐만, 아니 그런 그딴 마인드로 했다고? 이건 좀 섭한데?
아니 그래가지고 그런 줄?
알았어. 고생해라.
고생했어.
아, 라데시 형. 갔어?
아니 서로 팀 안 하기로 했잖아 라데시 형이랑은.
진짜?
어, 나 서로 안 하기로 했어 라데시 형이랑.
처음 못한, 아니, 개 처음 못한 거 인정하거든?
빨리 들어와! 아, 뭐해?
네.
빨리 들어와!
아, 빨리 들어오세요.
<laughs>
기다리고 계십니다 지금 귀인분들.
아니 근데 탈리야, 너는 병현이 만져준다더니 네가 만짐을 당하고 있냐?
어? 만졌어.
만졌어?
어.
근데 해기 누나는 아니라던데?
만지다가 나 한번 신고 당했어, 성추행으로.
<laughs>
아니 탈리야, 병원이 어때?
살짝, 살짝 밀렸어.
솔직히 상대팀에서 만났을 때 어땠어?
병이 잘해.
잘하지? 그니까 에피 들었지? 이 정도 해줘야 돼, 이 정도.
<laughs>
제제 루이루이. 근데 여러분 내가 솔직하게 얘기를 하면 일단 에필로그랑 두 판 하고 뭐 병현이랑 두 판, 세 판 하고 그 다음에 열두 시 한 번 더 했잖아. 근데 이제 판수가 아무래도 병현이랑 많다 보니까 보여준 그림도 훨씬 걔가 많았고, 사실 에필로그가 못한다는 게 아니고 두 판밖에 안 해봤는데 한 판 지고 한 판 이긴 거라서 그래서 병현이랑 하는 거지. 변수가 없는.
명환이한테 한잔 한다 한다?
우리 정해진 거예요? 저 십자가.
효딤 누나 미적지근해서 별로 픽스 안 하고 싶어? 아니 효딤 누나
아니 나 근데 너 의견도 궁금하다니까? 나는 내가 미적지근하다 말했는데 너는 너 나랑 하는 거 좋음? 김영아? 그러니까 나는 근데 그런 느낌을 좀 받거든?
빨리 하고 싶긴 해.
별로 이렇게 막 굳이 같이 하고 싶다는 느낌까지 들진 않는데 너무 이게 떠밀려서 픽스하는 느낌이면은
씨발 해체해 그럼. 꺼져 다 꺼져.
내가 느끼는 게 그래.
다시 잔다 혼자.
아니 진짜 너무.
하자 해도 지랄 안 한다
아니 지금
아니 하다 해도 지랄이 아니고 내가 물어보잖아.
해도 지랄.
그래서 근데 모른다며 너가 모르겠다며.
아 그냥 하는 거야 그냥. 아 그니까 뭐 내일까지 보고 싶긴 한데 내일까지 보면 이제 안 하는 사람들이 팀 구하기 힘들어지니까 오늘 약간 픽스 하는 게 괜찮아 보여가지고 이제 어떻게 완벽하게 맛있을 수 있겠어. 그냥 하는 거지.
아니 효님은 딱 말해. 그냥 할래 안 할래 그거 두 개 중에 얘기해봐.
나는 계속 간 보는 게 아닌데 왜 간 본다고 하는지 모르겠네. 있는 그대로 말했고 딱히 근데 서로가 서로를 원하는 느낌이 안, 그러니까 핵이, 핵이 빼고 별로 원하는 느낌이 안 드는 것 같은데 그냥 이게 픽스할 때 돼갖고 어쩔 수 없이 픽스하는 느낌으로 가면은 나중에 더 빡세지 않나 하고서 물어보는 건데 픽스하기 전에.
근데 간 보는 게 아닌데 효딤 효딤 누나도 님들 간 보는 게 아니라 어차피 여, 팀 여기밖에 없음 저 누나 저 누나.
나도 여기밖에 없어 지금. 어디 꾸며본 게 아니고 나.
아 여기밖에, 나도 여기밖에 없어. 가자!
그러니까.
가자고. 난 좋다고. 아 나 그래서 제출할게 그냥. 미치겠네 그냥. 정신 나갈 것 같아.
그러니까 누, 아니 잠깐 그럼 다시 짜면은 더 좋은 팀이 나와?
아니 그런 생각을 한 게 아니야 애초에. 그냥 아까 말했잖아.
아 나는 근데 나가, 나 지금 받고 싶은데 그냥 언니님 같이 가시죠?
응?
효님 언니 같이 갈까? 가자.
<laughs> 대답이 없는데? 뭐야?
가자 했잖아 가자 했잖아.
아 나 진짜 나 내가 진짜 비벼진 것 같아.
음소거 아니야? 잠시만.
아 나 모르겠어. 아 진짜.
뭐?
아 씨발 디코 나간다 꺼져.
아, 나가자! 디코를 가자!
아니 잠깐만, 민교팀이 내일 열 시에 하자고 하는데 효림 언니가 이거 하고 싶어 하긴 했거든? 내가 이거 전해줄라 했는데 못 전해주고 있었네. 효림 언니가 아까 다들 괜찮은 상태에서 한 번만 더 해보자 그랬단 말이야. 열 시에 민교팀하고 해서 병현이랑 해볼래?
아, 하자.
하자!
초에 내일 내일까지 해보자 해보자고 했었어 난.
나도야. 나도 나 내일까지 상관없어. 효림 언니는 오히려 내일까지 진짜 해보자 그래서 내가 진짜 센 팀 민규팀 인기 존나 많은데 빨리 선착순으로 가- 달려가가지고 하자는 거야. 효림 언니.
아니 내일 해보고 결정하면 안 돼?
그래! 김영희도 그렇게 하고 싶대. 열 시 해보자.
아, 해, 해.
그래 해보자. 그리고 얘들아 걱정하지 마. 내가 새벽 네 시에 인력 사무소 열 개. 나 소장이야 거기. 걱정하지 마. 여기 팀 내 팀이 안 이뤄져도 이 분들 내가 책임지고 팀 짜줄게. 난 나보다 더 좋은 사람들 생각하고 이분들 다 먹여 살릴 수 있어 나는. 걱정하지 마. 김효 효딤이면은 그냥 이거 인력 사무소 때까지 남는다 이 매물 두 명이? 나 그냥 여기저기서 저희랑 하실래요? 저희랑 하실래요? 그 스카우트 제의 존나 올걸? 걱정하지 마.
예.
그러면 열 시에 합시다. 이거 민규팀 이거 스크림 무르면 안 돼. 이거 인기 많아가지고 빨리 달려가서 한 거라. 하시죠? 열 시에.
예.